우리는 걱정이 너무 많다. 일상의 작은 불안부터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고민까지 이런 걱정들에 우리는 압도된다. 걱정하지 말아야지 하고 무시하려 해도 사라지지 않으며 오히려 점점 꼬리에 꼬리를 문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라는 말로 유명한 성철스님은 이에 대해 깊은 해답을 주신다. 걱정해야 할 것은 단 두 가지뿐이다. 지금 내가 아픈가? 아니면 건강한가? 만약 건강하다면 걱정을 멈추고 현재의 평온을 즐겨라. 아프다면 다음 두 가지를 생각하라. 병이 나을 것인지 아닌지를. 나을 병이라면 인내하며 치유를 기다려라. 나을 수 없는 병이라면 다시 두 가지를 고민하라. 그 병이 죽음에 이르는 것인지 아닌지를. 죽음에 이르지 않는다면 아픔 속에서도 삶의 가치를 찾아라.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면 두 가지를 묶어라. 내가 사랑한 사람이 많은지, 상처 준 사람이 많은지. 이것이 바로 내가 걱정해야 할 단 두 가지의 교훈이자 내 삶의 길잡이가 될 것이다. 이 가르침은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집중해야 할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너의 마음을 깊이 살펴라. 걱정과 불안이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을 목격하라. 내가 바꿀 수 없는 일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불필요한 마음의 짐이다. 내가 영향을 줄 수 없는 일에 대한 걱정은 마치 바람에 날리는 잎사귀를 붙잡으려는 것과 같다. 우리의 건강 상태나 삶에 주어진 상황과 같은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여라. 바꿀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지혜로운 행동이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내가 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라. 이것이 바로 마음의 평화로 가는 길이다. 강물은 바위를 피해 흐른다. 강물이 흐르는 과정에서 만나는 장애물인 바위를 피해 흐르듯이 우리도 삶에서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피해 흐르며 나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다. 이 격언은 자연의 법칙이나 우리의 통제를 벗어난 사건들에 대해 불필요하게 고민하고 힘을 소모하기보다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라는 지혜를 가르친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반면 바꿀 수 있는 것, 즉 우리의 태도나 선택, 행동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변화를 추구하라는 것이다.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라. 바위처럼 움직일 수 없는 것에 맞서 싸우기보다는 강물처럼 유연하게 대처하라.
건강할 때조차 걱정이 생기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 아닐까? 맞다. 인간의 본성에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자리 잡고 있다. 우리는 종종 건강하고 평온한 상황에서조차 걱정의 그림자에 사로잡히곤 한다. 우리는 끊임없이 미래에 대해 생각하고 준비하려 한다. 이는 우리의 생존 본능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러한 본성을 이해하되 그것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깨우쳐준다. 대부분의 걱정은 쓸데없는 일이다. 불필요한 걱정으로부터 벗어나 현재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야 한다. 단번에 되는 것이 아니다. 이 과정은 쉽지 않으며 지속적인 마음가짐의 연습과 자각이 필요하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순간에 집중하는 명상과 같은 수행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걱정을 다스리고 현재에 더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다. 마음의 평화는 자연스럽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연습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걱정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성일지라도 그 본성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연습에 힘써라. 그렇게 함으로써 진정한 내면의 평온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하루에 몇 분간 조용히 앉아 단순히 호흡에 집중하라. 호흡을 통해 현재에 머무르는 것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걱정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 것이다. 마음의 평화는 외부 상황이 아닌 우리 내면에서 비롯된다. 걱정을 덜고 평온한 삶을 원한다면 감사의 마음을 키워라. 일상에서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삶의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감사를 하면 마음을 밝고 평온한 상태로 이끌며 일상의 작은 기쁨들을 더 깊이 느끼게 해준다. 감사함을 느낄 때 지금 이 순간에 좋은 것들에 초점을 맞추게 되며 이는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감사를 하는 것이 전반적인 정신 건강에 이롭다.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삶에 대한 만족감과 행복감이 증가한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측면을 찾을 수 있게 되며 어려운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키워준다. 만약 현재 상황이 매우 어렵다면 어떻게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가?
작은 것에서도 감사함을 찾아라. 현재 상황이 어렵더라도 여전히 너의 삶에 있는 작은 긍정적인 요소들에 주목하라. 이는 따뜻한 차 한 잔, 친구의 격려의 말 또는 편안한 침대와 같은 작은 것일 수 있다. 이러한 작은 것들에 감사함을 느끼는 것은 너의 마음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 줄 것이다. 고난을 교훈으로 바라보라. 현재의 어려움을 성장과 배움의 기회로 바라보려 노력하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찾고 이를 인생에서 중요한 배움의 순간으로 여겨라. 이러한 방법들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을 느끼고 그것을 통해 마음의 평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모든 상황에서 감사함을 느끼는 것은 쉽지 않다. 인생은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며 어떤 순간에는 감사함을 느끼기 힘들고 우울할 것이다. 그러나 이는 감사함을 느끼려는 노력이 무가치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감사함을 연습하는 것은 우리가 삶의 어려운 부분에 직면할 때도 긍정적인 측면을 찾고 그 경험에서 배울 수 있는 무언가를 찾도록 돕는다. 어떤 일을 하였을 때 성공하면 좋고 실패해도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감사를 하는 것이 명백히 이득이다. 모든 상황에서 즉시 감사함을 느끼는 것은 어렵지만 감사할 수 있는 순간을 찾아내려는 의식적인 노력은 우리의 삶에 대한 태도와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일상에서 감사할 만한 순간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라. 자연의 아름다움과 삶이 주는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라. 나무와 바람, 새의 노래 등 자연의 선물에 감사함을 느껴라. 친절한 말을 건네는 이웃이나 도움을 주는 동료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가족과 친구, 동료 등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직접 표현하라. 감사의 말 한마디나 작은 행동은 관계를 좋게 만들고 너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부처님은 마음의 평화가 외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에서 만들어진다고 말씀하셨다. 내가 외부 환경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나의 마음의 반응과 태도를 통제할 수 있다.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찾음으로써 외부 상황에 대한 자신의 반응이 더욱 긍정적이고 평화로워질 것이다. 마음을 불안과 걱정으로 가득 채우지 마라.
명상은 마음을 정리하는 방법이다. 명상과 깊은 호흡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평화를 찾아라. 명상은 불안과 걱정의 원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명상을 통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걱정과 두려움을 조용히 관찰하고 그것들과 거리를 두는 법을 배워라. 깊은 호흡은 몸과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준다. 호흡은 신체의 이완 반응을 활성화시키며 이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또 심장 박동을 늦추고 혈압을 낮추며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킨다. 스트레스가 줄고 몸과 마음이 이완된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실제 삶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는가? 아니면 단순한 도피인가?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은 실제 삶의 역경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는 과정이며 도피가 아니다. 이는 마음의 평화를 통해 삶의 도전과 어려움에 대처하는 더 깊은 이해와 통찰력을 얻는 것을 의미한다. 내면의 평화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객관적이고 명료한 사고를 가능하게 한다. 이를 통해 삶의 어려움을 보다 명확하게 인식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문제에 대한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내면의 평화는 감정을 더 잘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 분노, 두려움, 슬픔 같은 감정은 현실 문제에 충동적이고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할 수 있다. 마음의 평화를 찾음으로써 이러한 감정을 더 잘 관리하고 삶의 어려움에 더욱 집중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어떠한 일을 할 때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해롭다. 내면의 평화는 삶의 어려움에 직면할 때 직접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않지만 더욱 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게 하여 행동을 계속하게 만들어준다. 따라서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은 삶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고 내가 삶을 더 의미 있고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과정이다. 이는 도피가 아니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길이다. 일상에서 바쁠 때 정기적으로 명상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일상에서 정기적으로 명상하는 것은 어렵다고 느낄 수 있으나 그리 어렵지 않은 일이다. 자기의 일정과 생활 방식에 맞추면 된다. 명상은 긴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하루에 단 몇 분만 투자해도 좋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잠자리에 들기 전 몇 분간 명상하는 것은 좋은 시작이 될 수 있다.
명상을 반드시 조용한 방에서만 할 필요는 없다. 걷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심지어 일하는 동안에도 짧은 순간 명상을 할 수 있다. 단순히 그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를 인식하는 연습이다. 명상을 내 일상일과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여겨라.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을 하거나 점심시간에 잠깐 시간을 내어 명상하는 것이다. 일정에 명상을 포함시키면 그것이 습관이 되고 시간을 찾는 것이 더 쉬워진다. 이러한 연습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 삶의 어려움을 더욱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이다. 명상과 깊은 호흡을 일상에 적극적으로 포함시키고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찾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라. 이제 알게 되었을 것이다. 마음의 평화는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며 내가 걱정의 무게를 덜고 삶의 길을 걸어가는 데 필요한 지혜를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것을, 내 안에 이미 필요한 모든 지혜와 힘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담대하게 걸음을 내딛고 내가 갖는 무한한 가능성을 믿어라.